진짜로? 와, 리얼? 궁금한 거 못 참아! 내가 누군데 무조건 달려갈 거야! 리얼? 일단 go! 미션이라면 지구꽃도 쫓아가는 해맑은 하이에나 박경윤 리포터. 아, 겨울이구나. 여름에는 언제 겨울이 오나 싶더니 벌써 추워졌네.
연기 톤이네요.
아,
네.
예.
<laughs>
노래보단 연기가 나아요. 예.
훨씬 잘하네요.
밖에는 어머, 눈이 내리네.
<laughs>
감독님, 눈 씨지. <gasps> 어머, 진눈깨 아니네.
이야, 우리 제작진 착해요.
한방눈이네.
인정, 인정.
어머, 막 눈이 쌓여간다. 이제 미션 사진이 도착하겠지? 오, 사, 삼, 이, 일, 미션 사진 도착! 오, 왔습니다.
빠밤.
손 많이 가는 스타일이에요.
잠깐만.
예.
아니, 이거는 우리 집에 가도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자, 겨울이라고 이렇게 쉬운 미션을 주다니 아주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일단 go!
고! 신통망통 요지경 세상에 신기방통한 냉장고가 있습니다. 나눌수록 가득 채워지는 화수분 같은 냉장고를 찾아 천사 경윤이가 나섭니다.
자, 냉장고가 제일 많이 있는 곳. 그냥 사방팔방 둘러봐도 있는 곳. 마트!
오!
마트로 가면 되는 거지. 자, 마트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재료의 신선함이 생명인 것, 다양한 식자재를 보관하기 위해 마트 사방팔방에는 뺑 둘러 냉장고가 있겠죠. 이제 오늘 미션 사진과 똑같은 냉장고만 찾으면 미션 클리어입니다.
이 마트에는요, 일단은 냉장고랑 냉장고가 다 있어요. 정육 냉장고, 채소 냉장고, 음료 냉장고, 뭐 다 있잖아요.
네네.
이 마트에 냉장고가 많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있죠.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네.
그러면은요, 제가 볼 때는요, 요 냉장고도 딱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죠?
어, 이거 더 찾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저희 가게는 없는 냉장고예요.
만물상 같은 이곳에도 이 냉장고는
아.
아유, 박경리부터 풀이 확 죽었네요.
없었어요.
아이고.
아유, 풀이나 마나 이 앞이 그냥 막막하더라고요.
아니, 다른 데 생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당연히 안 해봤죠. 아니, 냉장고라는 게 가정집 아니고 마트 아니고 딴 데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그 냉장고를 일일이 다 확인할 노릇도 없고.
오, 그러게요.
그러면 어디 가야 되는 거예요? 힌트 하나만 더 줘요.
메시지 한 번 더 확인해.
네, 알겠어요. 고마워요. <laughs>
빠르죠?
힌트 그래도 빠르게 왔네. 자, 어, 이거 메시지가 아니라 영상인데요?
지역 주민들이 기부한 식품을 넣어둔 나눔 냉장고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반가운 얼굴이죠?
이 냉장고가 형편이 어려운 취약계층에게는 보물 같은 존재인데 천사의 손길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게요.
박찬범 기자입니다.
방송국 가면 될 것 같은데? 회사 가요. 회사 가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파랑새는 가까이에 있는 법이죠. TJB 대전방송으로 향합니다. 친정 가는 느낌이 이럴 거예요. 따뜻하고 포근하고 <laughs> 이쁘다고 좋으셨네. 라라라라라라.
자, 일단은요. 음, 이 층. 자, 여기가 이 이 층으로 말하자면은 이 생방송 투데이 어, 스튜디오와 그 다음에 제가 아름답게 꾸며지는 이 분장실이 위치해 있는 곳, 그 다음에 우리 리허설 룸도 있고요.
어우.
뭐 각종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작가실부터 시작해서 다 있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머! 어, 오늘따라 이 방송국이 굉장히 한산해요. 자, 가볼게요.
어, 이른 시간이라 아주 조용하더라고요.
근데 이 박찬범 기자님이 제가 지금 어디 몇 층에서 근무하시는지 사실 몰라가지고
어, 당황스러웠어요.
음, 이게 당혹스럽네요. 자, 어, 그렇죠.
아우, 성공, 성공. 자, 생방송 투데이 스태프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공간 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어, 아무도 없네요.
아이고, 왁자지껄하던 분장실도 아침이라 아주 그냥 조용합니다.
어.
분가루만 저를 맞아주더라고요.
<laughs> 어우, 좀 이른 시각이긴 하네요.
그죠?
네.
하, 제가 방송국에 오니까는요, 번뜩이는 해답이 떠올랐어요. 저에게 뭔가 이 등대 같은 그런 분, 그런 남자, 그런 남자를 만나면 오늘 이 미션 해결의 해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등대 같은 남, 제 얘기인가요?
<laughs> 아, 바로 그분, 제가 생각하는 그분이 누구죠?
문이
<laughs>
저요?
열리네요.
누굴까요?
전 만난 적이 없는데.
그대가 그대가
바로 이분입니다.
아,
원희 씨, 어, 어, 왜, 왜, 또, 왜, 또, 왜, 또, 왜, 또, 또.
아, 아니 피디님, 아니 제가 정말 오늘 아주 그냥 긴히 할 말이 있지만은요, 그냥 아주 그냥 짧게 제가 이 삼십 초 브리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피디님, 오늘 밖에요 눈도 내리고요, 정말 날씨가 으스스하게 춥고요.
제가 그냥 구구절절 하소연을 막 해봤어요.
용건이 뭔데 이렇게 길어?
아, 이게 용건이요. 네, 용건이요. 짧게 말할게요, 피디님.
어?
어, 이 TJB 직원분들 중에서요, 이 박찬문 기자님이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 후배 박찬범 기자 알지?
오.
아시죠?
어, 그럼 잘 알지.
어, 그 기자님이 오늘 미션 해결의 이 키, 그 해답을 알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어디 계신지?
편하게 일어나시려고 그러시네.
아, 피디님 이렇게 대답하시면 안 되죠.
아이고.
어딘지는 박찬범은 기자분이시니까 출입처가 있을 거야.
네.
그 출입처를 찾아가시는 게 가장 빠를 겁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죄송합니다.
연출은 잘하시는데 연기는 좀.
네, 고생하세요.
어, 그러게요.
<laughs>
아,
음. <laughs>
가사가, 가사가 딱 제 마음이에요.
예.
등대라는 말 취소예요. 흥.
그렇게 박찬범 기자를 찾아 헤매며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또 한 명의 이 피디분을 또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당신의 학교 피디네요.
오.
우영래 피디.
박찬범 기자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면 될까요?
찬범이는 제 동기고요.
오, 네.
지금 아마 사 층에서 뭐 있지 않을까요? 보통 사 층에 있으니까.
아, 보도국이 사 층인가요?
업무가 다르니까 잘
네, 예.
자, 그러면은 제가 사 층으로
몰라요. 이게 서로 서로.
네네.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피디님 분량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용건은 여기까지.
네, 아, 우리 박경윤 리포터가 이곳저곳 잘 돌아다니셨네요.
오, 여기 굉장히 바쁘셔가지고 그런지 지금 사무실이 어, 막 텅텅 비었는데, 자, 일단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 박찬범 기자님 계신가요? 박찬범 기자님.
아마 보도국에서도 지금 생방송 투데이를 보고 계실
박찬범 기자님 계신가요?
아,
거예요.
어,
예.
그러게요.
기자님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 여기 계시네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TJB 여섯 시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박찬범 기자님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TJB 대전방송에서 얼짱으로 통하는 박찬범 기자입니다. 지역 사건 사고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는 소식통이죠.
어, 굉장히 열심히 하는, 네, 기자예요.
맞아요.
예.
일단은요, 본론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혹시 요거 우리 기자님께서 취재를 했다라고 지금 소문이 들었는데 맞나요?
네, 제가 얼마 전에 한 건데요.
네.
이거 모르실 리 없잖아요. 뭔지.
모를 리가 없죠. 제가 모를 리가
되게
없죠,
없죠.
유명한데요, 대전에서.
없죠. 모르는 척, 없는 척했죠.
유명한가요?
아, 되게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어디로 가면 될까요?
어, 갑자기 연기력이 늘었네요.
나눔의 현장이요.
예.
나눔의 현장.
거기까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조금 힌트만 주세요. 우리 기자님께서 그 당시에 이 브리핑을 하셨을 거 아닙니까?
음. 네.
살짝 그 약간 앞부분 정도, 한 두 줄 정도만 힌트 갑니다. 레디, 액션!
리마인드.
천사의 손길이라고 불리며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TJB 박찬범입니다.
천사의 손길이라고. 좋습니다. 지금 필이 오는 곳이 딱 있었어요. 자, 그곳으로 갑니다. 리얼, 일단, Go!
고!
자, 천사들의 손길이 살아있는 대전 유성구 장대동입니다. 나눔의 현장 그리고 천사의 손길, 이 두 문장에 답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사, 나눔, 이게 두 가지가 이게 힌트라는 건데, 아, 어? 아, 여긴 것 같은데? 아니, 감독님, 여기 지금 간판에 이게 지금 나눔이라고 이게 지금 딱 그냥 바로 있잖아요. 요, 요게 완전 느낌이 왔어요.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고! 이야, 여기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아우, 우리 어머니 벌써부터 이렇게 딱 이 봉사의 그 느낌들이 딱 나는데 일단은요, 어머니, 제가 아까 그 기자님의 그거를 딱 조합을 해보면은 이 천사의 손길로 나눔을 실천하는 이 취약계층을 위해서 봉사하는 뭐 이런 손길이 한창인데 여기가 그곳 맞나요?
맞습니다.
아, 맞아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어르신들 무료급식을 위해서 점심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점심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아니 그러면 이렇게 봉사를 뭐 일주일이나 한 달에 몇 번 정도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는 매일같이 하고요.
응.
유성 장날만 쉽니다.
그러면은요, 제가 일단은 미션도 미션이지만, 음. 이게 제가 오늘 딱 봐도 이 천사의 손길, 이 천사의 엔젤 느낌이 나잖아요.
음, 네. 어머, 맞아요, 나네.
<laughs> 일손을 좀 더 드려 드릴까요?
그럼 조금 있다가 이제 어르신들 오시면 서빙하는 정도는 거들어 주셔도 좋겠어요.
네.
네. 네네.
좋습니다, 어머니.
좋습니다. 뜨끈하고 얼큰한 육개장이 오늘의 메뉴입니다. 대전의 한 사찰에서 운영 중인 곳이었는데요. 대전 현충원에서 국수 공양을 하는 나눔의 집에 이어서 이곳 장대동에 무료 급식소 이 호점을 열었습니다.
야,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잖아요. 요럴 때는요, 또 우리 어르신들한테 이 뜨끈뜨끈한 국물이 또 최고 아니겠습니까? 이 천사의 음식이 또 배달이 갑니다.
맛있는 한 끼로 외로움을 달래주는 곳, 다양하고 질 높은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유. 자, 배달 왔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이게 바로 미션이지 뭐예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육개장을 속전속결로 배달하는 요 기쁨. 이 순간 저는요, 정말 이 천사가 되는 기쁨을 누렸어요.
아, 이렇게 따뜻한 한 끼를 드시는 모습에 저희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그러니까요.
정말 맛있게 드시죠?
일단은요, 여기 냉장고가 아까부터 안 보이던데 냉장고 혹시 어디 있어요?
냉장고요? 우리 냉장고 저쪽에 있는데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저쪽이요? 어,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사실은 그게 미션이어가지고.
네네. 예.
예. 아, 요, 요, 냉장고 혹시 이거밖에 없나요?
네. 어떤 냉장고를 찾으세요?
아, 제가 사는 냉장고는요, 어머니, 요, 요 냉장고거든요. 요게 약간 투명하고 이래야 되는데.
아, 오, 아, 이 냉장고는 저 동고 쪽에 홍도동에 가면 있는 것 같아요.
홍도동이요?
네네.
여기에도 이 나눔 냉장고라는 게 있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그러면은 홍도동으로 가볼게요, 제가. 자, 함께 외쳐주세요.
네.
일단, 고!
이게 바로 사막에서 바늘 찾기지 뭐예요.
지금 그러니까 홍도동에 도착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김서방 찾기잖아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알고 있는 단서가 그냥 무작정 내리면 안 되고 그 유친구에게 물어봐야 되겠다. 유땡부 친구. 그러니까 홍도동,
아시죠? 어떤 친구인지.
음.
나눔냉장고, 박찬범 기자. 이 세 가지 단서를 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누가 인터넷이 정보의 바다라고 했던가요? 자, 검색 들어가고요.
어, 여기 있다.
정말 있더라고요.
오. <laughs> 이거 풀영상인데?
아까 일부만 공개가 됐잖아요.
지역 주민들이 기부한
대전 신인동 행정복지센터 입구에 냉장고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네. 자, 아, 풀영상을 진작 찾아볼걸. 자, 주민센터로 갑니다. 주민센터가 아니 마트도 아니고 과연 진짜 이 냉장고가 여기에 있단 말인가요?
여기 냉장고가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오.
그 맞죠? 이거 사진 속에 그거 맞죠? 그 냉장고. 여기 해피 나눔 냉장고 이렇게 돼 있네. 여기. 근데 잠깐만요. 이게 사진이랑 이게 똑같은데 똑같은데 달라.
어, 그러게요.
보세요.
뭔가가 달라요. 왜 안이 텅텅 비어져 있지?
오.
아니 나눔 냉장고인데 나눠도 너무 나눴는지 냉장고가 그냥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이게 지금 미션을 성공을 한 건지 아닌 건지 지금 아리까리하거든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죠?
네. 아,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자원봉사자분께서 여기 옆에 작업장에서 지금 소분 작업을 하고 계셔요.
네.
글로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 소분 작업이요?
아.
그렇습니다. 기탁받은 식재료들을 이렇게 봉지 봉지 나누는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 세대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분배를 하시는 거네요.
그쵸. 신선한 식자재를 각 세대 골고루 돌아갈 수 있게끔 나누는 건데요. 이제 제대로 꽉 찬 나눔 냉장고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벽하죠?
어머니 여기 냉장고 안이 이렇게 가득 채워지니까 제 마음까지도 그냥 꽉꽉 채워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요.
네. 아니, 나도 좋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laughs> 여기 안에 있는 음식들을 어떤 분들이 좀 가져가세요?
예. 아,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채워놓으면은 독거노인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소외계층 어르신들이 와갖고 오늘은 이렇게 드리지만 또 내일은 또 다른 걸로 또 오거든요.
오.
그렇게 해갖고 이제 골고루 드시라고.
오. 제가 왜 냉장고 이름이 나눔 냉장고인가 했는데 그냥 비로소 왜 나눔 냉장고인지 바로 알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면은 뭐 보나마나 미션 성공이네요?
왜 성공이죠.
미션 성공!
성공! <laughs> 자, 홍도동 나눔 냉장고는요, 지난 십일월 일일 홍도동 주민센터에 마련이 됐습니다. 동구에서 마련한 복지시책으로 용운동과 중앙동에 이어서 다섯 번째로 설치가 된 나눔 냉장고인데요. 주민들의 자발적인 식품 기부로 이루어지고 있는 공동체 사업입니다.
아버님 여기 오셔가지고 나눔 냉장고 통해가지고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사용해보시니까 좀 소감이 어떠세요?
예, 집에 환자가 있어서 멀리 못 나가고 또 집을 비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예, 가까운 데에 가져가고 이렇게 끓여 먹고 이렇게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더하는 나눔 냉장고가 있다. 미션 성공!
연말연시 따뜻한 손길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돌아보게 되는 계절, 그 마음들이 모여서 나눔 냉장고를 채워갑니다. 나눌수록 채워지는 신기한 냉장고가 우리 곁에 있습니다.
아, 이 작은 냉장고 하나로 저 마음이 참 훈훈해지네요, 진짜.
네.
연말을 맞아서 딱 맞는 진짜 소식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작은 감동들이 모여서요, 정말 큰 감동으로 변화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 대전 동구에는요, 아홉 개가 마련이 되고 있고요. 앞으로는 열여섯 개의 동에 전체적으로 확대시켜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나눔 냉장고는 있어도 관심이 없.